수학 동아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통계 단원의 산포도에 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산포도는 평균과는 다른 개념입니다. 평균만으로는 자료가 평균에 대해 얼만큼 흩어져 있는지 살펴볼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산포도에 대해 배웁니다. 산포도는 변량들이 흩어진 정도를 하나의 수로 나타낸 값을 의미합니다. 이 산포도의 대표적인 예로는 나중에 배울 분산이 있습니다. 분산을 배우기에 앞서 먼저 편차라는 개념을 알아봐야 합니다. 편차는 변량에서 평균을 뺀 값인데, 편차는 변량에서 평균을 뺀 값인데 변량의 합은 항상 0이 나옵니다. 그리고 이 편차를 제곱한 값의 평균이 바로 분산이 됩니다. 이 분산을 통해서 우리는 산포도, 즉 변량들이 흩어진 정도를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리고 이 분산을 양의 제곱근, 즉 루트를 씌워주면 표준 편차라는 개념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. 즉 분산이 5라면 표준 편차는 루트 5가 되는 것입니다. 이것으로 산포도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